수호, 개구리가 있어. 이 개구리를 까서 수호, 네 이름으로 기부하는 거래. 자, 여기 다 넣어봐, 여기다. 여기다 넣어, 여기다, 여기다. 응? 자, 이거를 여기다 넣어. 그치? <laughs> 딸랑, 딸랑. 자, 딸랑 이렇게. 그렇지. 음, 잘했어. 야, 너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. 응? 이마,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혔는데? 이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혔어요. 하나 남았어. 다 넣었어? 수호 박수! 박수! 나머지는 아빠가 채울게. 어, 더 있네. 잘했어. <laughs> 자, 나머지는 아빠가 채울게. <laughs> 이제 못 들어? 어휴. 음, 고마워.